큐.
팀장님 잘 나옵니까? 우리 김갑생 할머니 김이 이 리뉴얼이 돼서 전국적으로 판매가 되기 위해서 이런 것까지 해야 된다고 하니까 좀 아, 민망한데요. 좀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 상표 잘 나오게. 네, 준비됐습니다. 됐습니까?
네.
아유, 고생했습니다. 아유, 나 이런 건 진짜 못할 것 같아요. 아유, 고생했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
예.
네.
앞으로도 잘 될 것 같습니다.
네.
예. 좀 잘 영상, 예, 영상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.
고생했습니다. 예. 식사는 법인카드로 하세요. 김비서님 차 빼주세요.